사찰의 주련. 주련이란 기둥에 새긴 글자로서 영련이라고도 합니다. 사찰의 주련은 부처님 가르침을 인용하거나 삼보를 찬탄하는 내용 또는 선지식들의 깨달음의 게송을 담고 있어서 부처님 법을 전하는 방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사찰의 주련은 전각의 특성에 맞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이는 사찰의 격조와 면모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 시간에는 사찰의 주련을 조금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1편으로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조계사의 일주문 주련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기서 일주문이란 일주삼관이라고도 하는데요. 사찰에 들어가는 첫 관문으로서 일심으로 정진해서 일불승으로 들어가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조계사 일주문의 현판은 대한불교 총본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계사는 조계종 제1교구로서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지를 담고 있는 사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지는 직지인심, 견성성불, 곧바로 마음을 가리켜 그 성품을 깨닫는다 입니다. 이러한 뜻을 담고 있을 조계사의 일주문 내기둥에 있는 칠언사구의 주련 게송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심전심 시하법, 써이 마음심 전할전 마음심 이시 어찌하 법 법. 해석하면 마음이 마음으로 전하는 법이 그 무엇인가? 두 번째, 불불조조 유차전, 부처불 부처불 조상조 조상조 오직유 이차 전할전. 해석하면 부처님과 역대조사가 오직 이를 전함이로다. 세 번째, 조계산상 일륜월, 무리조 신에게 매산 윗상 한일 박희륜 달 월. 해석하면 조계산 꼭대기에 걸린 둥근 달처럼. 네 번째, 만고 광명 장불멸, 일만만 옛고 빛날광 밝을명 길장 안일불 멸할멸. 해석하면 만고에도 지혜광명은 영원히 멸하지 않네. 다시 한번 전체를 읽어보겠습니다.
이심전심 시야법, 불불조조 유차전, 조계산상 일륜월, 만고광명 장불멸. 마음이 마음으로 전하는 법이 그 무엇인가? 부처님과 역대조사가 오직 이를 전함이로다. 조계산 꼭대기에 걸린 둥근 달처럼 만고에도 지혜광명은 영원히 멸하지 않네.